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항상 이렇게 자축인묘 나가서 우리 그 돼지띠 분들이 항상 많이 기다리고, 그래서 우리 신PD가 또 이제 돼지띠부터 가자고 그래서 네, 그렇게 해보십시다.
음, 네네.
네, 항상 쥐띠가 제일 먼저 나갔으니까 이번 7월 달에는 그 딱 신축년 중간에서 돼지띠부터 나가십시다. 박수 치고 시작하십시다, 돼지띠들.
오, 진짜요?
오, 브라보. 좋습니다. 자, 새 출발을 하는 모든 분들은 대박 기운으로 갑니다.
음,
자, 이사를 했다든지, 이직을 했다든지, 새로 개업을 했다든지, 새로운 연인을 만났다든지, 무엇이든 새로운 것의 시작점이 7월이신 분들은 대박 조짐으로 갑니다.
네.
자, 그 이사를 가시면 그 하계 등의 집을 짓는 형상이다.
음,
물명당 날아들고 나비명당 날아들고 하계 등의 집을 짓는 형상이다. 자, 이직을 하면 금방석, 은방석에 하는 형상이다.
<laughs> 네네네.
연인을 만나면 백년배필을 만나는 형국이다. 너무 좋습니다.
좋네요.
네, 돼지띠 분들 너무 좋고요. 자, 새로 새 출발하는 분들만 그러면 좋으냐. 그 돼지띠인데 기존 거를 좀 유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음,
이사도, 그럼 저 돼지띠인데 이사도 없어요. 이직도 없어요. 개업도 없어요. 새로운 인연도 없어요. 나 그런 분들도 좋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7월 달에 청하가 2020년에 그 꼽은 대박띠 중에 돼지띠가 한 분이죠. 자, 7월 달이 왜 그러한지가 그 현실적으로 조금 나타날 분들이 많아요. 진짜로 또 1등의 대박 기운입니다. 우리가 로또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네네, 그렇습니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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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돼지띠 분들은, 그런데 또 돼지띠들 중에 그 무엇인가 새로운 출발, 무엇인가 새로운 거, 어떤 것, 그런 것들이 많을 걸로 봐요.
음, 음.
그런 분들 대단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런데 7월 달이 아니고 제가 지금 한 뭐 6월 달에 5월 달에 이직했는데요. 6월 달 5월 달에 그 이사를 했는데요.
음,
6월 달 5월 달에 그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여자친구를 만났는데요. 이런 분들은 7월 달에 결실?
음,
이사를 갔으면 그 한두 달은 또 우리가 뭐 운동을 할 때 워밍업을 하잖아.
네네.
100m 달리기를 할 때 막 준비 운동을 하고 수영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한 시기라고 보고, 7월 달은 정말 스타트점에서 출발이다.
음,
이 부스터 달았네요. <laughs> 멋집니다.
제가 돼지띠부터 하자길 잘했네요.
네네.
<laughs>
7월 달에 참 기운 좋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분들.
뭐 이러고 저러고 할 말 없습니다. 우리가 항상 이렇게 하루에 어떤 영상을 찍으면 그것과 관련된 것들이 많아. 그러니까 돼지띠들은 다른 거는 다 없어.
음,
그런데 앞 영상에서 방생이네 수살이네 물과 관련된 것들을 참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죠?
그쵸. 예.
그러니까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물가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음,
돼지띠 분들이 좋다는 건 방종을 해도 좋다는 말은 아니에요.
네.
무리한 어떤 행동을 해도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음,
조심은 기본이에요. 특히 여름에 물가는 조심이 기본이고, 여름에 그 휴가철에 그 산 이런 것도 조심이 원칙이에요. 그리고 일기예보 보고, 일기예보가 조금 그렇다고 하면 안 움직이는 게 맞는 거죠.
음, 그쵸. 예.
괜히 나 운 좋다고 섣부르게 움직였는데 뭐 진짜 넘어져서 무릎 까졌는데 에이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음,
자기가 조심하고 그 나머지 운은 정말 좋습니다. 돼지띠들.
특히 물만 좀 조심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물산. 네, 감사합니다.